안녕하세요, ABC 코치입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일주일이 더 연장이 되었습니다. 나는 어제 그 소식을 듣고 멍하더라고요. 이번 일주일도 뭐 어떻게 뭐 시간이 가는지 모르게 가기는 갔습니다. 가기는 갔는데 뭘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뭐 저희 체육관에 나가서 뭐 정리정돈을 하는 부분도 뭐 있겠지만 사실은 <laughs> 가서 혼자서 그렇게 하는 것도 쉽지도 않고, 예, 무슨 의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겨야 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홈트 영상을 좀 올리고, 홈트 같은 영상을 이제 지속적으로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뭐 체육관 일이라든지 제가 운영하는 대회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이제 좀 치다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할 여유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기다 보니까 이제 홈트 영상을 이제 지금부터 어 꾸준하게 올릴 수 있게, 이번 주에 이제 뭐 거의 날마다 올렸지만은 이제 다음 주 뭐 다다음 주 이런 정도부터는 뭐 주 이 회 무조건 업로드를 하는 형태로 그렇게 진행을 이제 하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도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저는 아직 뭐 전문 유튜버는 아니기 때문에 뭐 제가 영상 퀄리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막 올려가지고 하기는 어렵고, 우선은 하고 싶으면 시도를 해보는 편이죠. 그래서 이제 시도를 하고 있는 도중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뭐 사실 어제까지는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갑자기 어저께 이제 일주일이 또 연장이 됐잖아요. 어, 뭐 저는 그래요. 사실 지금 제가 뭐, 어, 뭐 근손실을 걱정한다든지 뭐 운동을 못해서 뭐 금단현상이 일어난다든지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뭐 건강해서 운동을 하고 있고 운동을 오래 해왔기 때문에 음, 어쨌든 어, 이 일, 이 주를 운동을 안 한다고 해서 제가 뭐 크게 제 체력적으로나 근육 손실이 온다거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많은 분들, 뭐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 뭐 체육관들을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헬스장이든 뭐 크로스핏 체육관이든 뭐 그 외 기타 등등 여러 운동들을 하시는 분들이 어 어쨌든 굉장히 좀 뭔가 본인의 어떤 여러 가지 목적으로 운동을 하시잖아요. 스트레스 해소, 뭐 근육 성장, 다이어트, 체형 교정, 뭐, 뭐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들, 이런 여러 가지 어떤 부분을 통해서 운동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동기부여를 지속을 받는데, 그런 동기부여가 지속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좀 힘들어 하시고, 뭐 육체적으로 힘든 게 아니죠. 정신적으로 괴로워하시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이 주 동안을 쉬게 되면서 아무런 영업 활동이든지 뭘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뭐, 뭐, 뭐 홍보, 뭐 마케팅을 한다고 한들 이게 시기에 맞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정신적으로 굉장히 좀 처지더라고요. 운동 같은 경우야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공해드리는 어떤 홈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하면서 그냥 어느 정도 몸에 이제 에너지도 쓰고 이런 식으로 하지만, 사실 정신적으로 굉장히 좀 처져요, 사람이. 예, 그리고 뭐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이기 때문에 밖에 이렇게 나다니지 말라고 하는 정부에서 어쨌든 이런 걸 하는데 막 뭐 어디 놀러 갈 수도 없고 뭐 굉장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뭘 좀 해보면 좋을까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을 했어요. 단지 이거는 육체적인 챌린지가 아니라 제 정신적인 부분을 좀 resetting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가짜 사나이를 지원을 했지만 이 시기에 가짜 사나이라도 됐었으면 굉장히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동기부여를 받았을 텐데, 제 스스로 이제 뭔가 저의 어떤 한계라든지 뭔가 제가 지금 현재 더 분명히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인데 좀 사람이 매너리즘에 빠지고 이렇게 멘탈이 이렇게 약해지면서 어 이렇게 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에 대한 도전을 좀 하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짜 사나이에 이제 저는 뭐 서류 전형에 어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제 인터뷰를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도전이냐면, 뭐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볼 때 아예 뭐 그거 하면 하지 라고 할 수 있지만 쉽게 어 접근하지 그리고 도전하기 어려운 과제예요. 어떤 과제냐면 바로 이거 한 잔 먹고 얘기를 할게요. 목이 마르군요. 예. 바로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천 개 챌린지예요. 천 개. 뭘 천 개를 하느냐? 네 가지 미션을 가지고 할 겁니다. 네 가지 미션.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거예요. 집에서. 어떤 장비 필요 없습니다. 자기의 몸만, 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겪어보시면 알지만은 어떤 상황에 의해서 우리가 어떤 운동을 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없게 됐을 때 어디 장비를 찾아 다니는 그런 것도 사실은 지금 눈치 보이는 시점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자기의 body weight, 자기의 몸이 어떤 운동에 저항이 돼서 그거를 극복하는 훈련, 운동 이런 것들만이 어떻게 보면은 최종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됐을 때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챌린지를 하려고 하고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지금 사회적 거리 두기 기간이기 때문에 어디 밖에 나간다든지 뭐 어떤 어, 기구를 찾아 공간을 찾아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냐면, 아, 뜸을 너무 많이 들였네요. 첫 번째 날은 그러니까 하루에 천 개씩 할 건데요. 다음 주에 네 번을 할 거예요. 네 번. 월요일 날 일곱 시, 일곱 시에 진행을 할 거고요. 라이브 중계로 할 거예요. 라이브. 그래서 첫 번째는 버피입니다. 네, 버피 천 개. 네, 제가 약 칠 년 정도 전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제 저희 팀원들하고 같이 버피 천 개 챌린지를 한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때는 뭐 엎드려도 되고 막 뛰어, 뛰면서 하면 되니까 뭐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던 기억이 있어요. 하고 나서 한쪽 어깨가 와 급성으로 뭐가, 뭐가 왔어요. 막 와, 와가지고 뭐 팔을 들지를 못했습니다.
이번에 다시 천 개, 버피 천 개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집에서 할 거예요. 저희 집은 이십이 층 아파트예요. 그래서 막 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슬로우 버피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점프를 하지 않는 동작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천 개에 도전하는 거를 라이브 중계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여러분들 뭐 지금 홈트라고 여러 가지 영상들 보고 따라하고 계시지만 중고급자분들은 사실은 강도가 안 나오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집에서 아주 폭발적인 동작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어떤 미션, 어, 뭔가를 돌파하는 것, 뭔가를, 어, 목표를 정해놓고 달려나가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첫 번째 미션은 버피 천 개로 정했습니다. 일곱 시에 정확하게 라이브 스트림을 시작을 할 거고요. 함께 하셔도 되고, 뭐 들어오셔서 응원의 말씀을 남겨주셔도 되고, 집에서 제가 진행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 코로나로 인해서 뭐 체지방을 많이 얻었거나 마음이 너무 처지거나 막 운동이 너무 하고 싶거나 이런 분들, 어, 저와 함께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이제 저희 헬창 티비에 우리 시현 씨도 같이 하기로 했고, 우리 아마 투피엠 크루들, 저와 같이 하고 있는 투피엠 크루들이나 에이비씨, 어, 크로스핏에서 운동하시는 우리 크루분들 다 함께 시간 되시는 분들은 동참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외에 제 구독자분과 그 다음에 또 코로나 이 영상을 이제 검색을 해서 보게 되신 분들, 코로나로 인해서 막 나 지방을 너무 많이 얻었다, 나 뭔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았다, 이런 분들 같이 함께 하는 그런 느낌으로 라이브 중계를 하면서 제 영상을 보면서 같이 진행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끝날 때까지 하는 거죠. 천 개를 채우고 끝내는 거고요. 여기 특성상 막 뛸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점핑 동작이 배제가 된 그런 버피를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음, 각자 수준에 맞게 뭐 푸시업이 잘 안 되시면 푸시업을 뺀다든지 뭐, 뭐 각자 수준에 맞게 도전을 하시면 되고, 꼭 천 개를 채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월요일날 그렇게 하고 뭐 천 개를 딱 하고 끝나는 건 아니고요. 수요일 날은 뭘 또 천 개를 할 거냐면 스쿼트, 맨몸 스쿼트 천 개를 하겠습니다. 똑같은 시간에 맨몸 스쿼트 천 개. 그 다음에 금요일은 어, 푸시업 천 개, 푸시업 천 개, 푸시업 천 개 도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요일 날 하려고 했는데 일요일 날 제 일정이 있어서 토요일 날 진행을 할 거고요. 토요일 날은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 천 개, 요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다음 주 한 주를 이 thousand challenge, 천 개 챌린지와 함께 여러분들께서 보내신다고 하면 사실 운동량 걱정에 대해서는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저와 함께 해보시죠. 음, 뭔가 저도 지금 정신적으로 막 뭔가 멘탈이 떨어지려고 하고 멘탈 자체가 무너지려고 하고 뭐 그런, 사실 사람이기 때문에 다 그렇거든요. 음, 지금껏 경험해보지 않았던 그런 현상이고, 부모님 말로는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하다고 얘기를 해요. 음, 이 시기를 제가 극복을 하고 제 스스로 이거를, 어, 이거에 정면으로 부딪혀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뭔가 앞으로의 남은 삶을, 어, 살아가게, 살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강한 원동력, 내가 포기하지 않는 원동력을 갖고 싶어서 이번 thousand challenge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주변에 뭐 운동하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뭐 저와 상관은 없지만 운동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 이 챌린지를 같이 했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음, 저와 함께 한번 thousand challenge 한번 해보시죠. 단 이제 너무 운동을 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개수를 조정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천 개를 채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함께 한다라는 게 중요하니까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확진자들을 위한 thousand challenge 그 일 탄 버피. Let's get it!